제34회 은혜성가제가 12월 15일 오늘 주일 2시 30분 비전센터 본당에서 있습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주일 4부 예배는 3부 예배와 연합으로 드려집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예배 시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9년도 전도 및 봉사상 대상자 접수를 받습니다. 오늘까지 각 그룹 교역자, 그룹장, 부서장님께서는 해당자 명단을 작성하셔서 김대섭 행정목사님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식은 12월 29일 3부 예배 시 있습니다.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중고등부 수련회가 2020년 1월 2일부터 5일까지 캠프 시덜크러스트에서 있습니다. 등록비는 175불이며 오늘부터 매주일 비전센터 로비에서 접수를 받습니다. 참고로 오늘까지 접수해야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성탄절을 맞아 12월 20일 금요 성령 집회는 교육부 성탄 예배로 드려집니다. 한 해 동안 우리 아이들이 배운 것을 선보이는 귀한 시간입니다. 가족분들과 주변 이웃분들을 초청해서 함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연합여전도회 바자회가 12월 22일 주일 1부, 2부, 3부 예배 후 비전센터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모든 수입금은 교회 사역을 위해 사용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여 12월 22일 주일 예배는 성탄주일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1부 예배는 오전 7시 30분, 2, 3부 예배는 오전 11시 연합 예배로 드리며 4부 예배는 2시입니다. 계속해서 12월 25일 수요일 오전 11시에는 온 가족 성탄 축하 예배로 드려집니다. 자녀들과 함께 온 가족이 오셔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2020년 은혜이슬 새벽 부흥회가 1월 6일 월요일부터 11일 토요일까지 비전센터 본당에서 있습니다. 1월 6일 월요일부터 10일까지는 새벽 5시 30분, 11일 토요일은 새벽 6시입니다. 강사님으로는 1월 6일 월요일은 은혜한인교회 한기용 목사님, 7일 화요일과 8일 수요일은 뉴욕 피라미스교회 김남수 목사님, 9일 목요일은 주님의 영광교회 신승훈 목사님, 10일 금요일은 뉴저지 필그림교회 양춘길 목사님, 그리고 11일 토요일은 자마 대표이신 김춘근 장로님이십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은혜이슬 새벽 부흥회를 위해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새가족분들을 위해 주일 예배 시 주차는 꼭 DMV에 주차해 주시고 12월 DMV 주차 그룹인 456 그룹과 장로님, 그룹장, 목자분들께서는 DMV에 주차하신 후 셔틀버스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주일 비전센터 주차 시 소방라인 주차와 이중 주차는 금지되어 있으며 비전센터 내의 주차는 교회에서 발부한 새가족 유아 및 경로 주차 카드를 소지하신 분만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주보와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